오늘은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매우 중요한 교회 절기입니다. 지난주 교회 절기를 기억하시나요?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은 교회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이라면 대림절은 교회의 새로운 한 해의 첫 주일입니다. 새해가 시작하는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영어로 Advent, 또 라틴어로 Adventus라고 하고요. 그 뜻은 도래, 커밍이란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림절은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교회는 무엇으로 한 해를 시작하나요? 기다림으로 한 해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무엇을 소망하면서 또 간절히 기다리고 있으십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시고 이루어가지 않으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구속을 완성하셨고 또 주님은 다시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습니다. 이미 주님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는데 또 주님을 기다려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제 역시 어렸을 적에 대림절이 시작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성탄절이었습니다. 기쁜 성탄절이었습니다. 어, 성탄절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죠. 성탄절 다 좋아합니다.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나는 무엇을 할까, 그분을 어떻게 맞이할까 하는 마음으로 성탄절을 열심히 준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성탄절 연극도 하고 또 트리도 만들고 또 예수님이 누이신 그 구유도 만들어서 함께 전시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어, 오늘 미국에서 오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말씀을 잘 전해야 되는데, 미국에서는 십일월 마지막 주 목요일부터 주일까지 사 일간 추수감사절 연휴를 지키며 보냅니다. 그때는 모든 식구들이 다, 다 이렇게 오게 되죠. 함께 함께 모여서 터키도 먹고 어, 하여튼 추수감사절 음식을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고요. 이제 보통 가정에서는 마지막 날에 트리를 사서 이제 성탄 트리를 이렇게 세우게 됩니다. 가정에도 세울 수 있고, 거실에 세울 수도 있고 또 마당에도 세우기도 됩니다. 그러면서 성탄을 준비합니다. 또 길거리에는, 어느 도시나 길거리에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말규와 아기 예수, 그리고 그 곁에 서 있는 이 마리아와 요셉의 모습을 재현한 장식들이 전시가 되죠. 성탄 트리를 비롯하여서 다양한 조명들이 길거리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거리에는 성탄을 알리는 음악과 노래가 흘러나오죠. 그래서 누구든지 이 추수감사절 이후에 보게 되면은 아, 성탄절이 가까웠다는 사실을 다 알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대림절이 되어도 우리나라는 그다지 떠들썩하지 않지만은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예전에는 분위기가 많이 달랐습니다. 이제 대림절 시작하게 되면 아이들은 성탄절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성탄절 아침에 산타 복장을 한 할아버지 장로님들이 선물 주머니를 들고 선물을 나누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많이 안 나눠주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 큰 선물 보따리 준비해서 무한 리필 뭐 이렇게 다 나눠주곤 하였습니다. 또 성탄절 전야에는 온 교회가 함께 모여서 성탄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성탄 발표회가 늦은 시간까지 진행이 다 마치게 되면은 청소년들, 청년들은 집에 돌아가지 아니하고 철야하였습니다. 함께 좋은 시간도 보내고 선물도 교환하고 또 새벽에는 새벽송을 돌았습니다. 새벽송을 돌고 돌아와서 어, 마지막까지 잠을 자지 않다가 성탄절 아침 예배 드릴 때 열심히 졸았던 기억이 아직도 <laughs> 생생합니다. 그래서 대림절과 성탄절은 참 기쁨과 감격이 충만한 그러한 교회 절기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림절을 어떤 절기로 기억하고 있습니까? 성탄절을 열심히 준비하는 절기로 생각하고 있죠. 또 성탄절이 되게 되면은 다양한 성탄 모임 행사를 가지면서 즐거운 교제 시간을 가지는 것이 우리의 일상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던 첫 번째 성탄절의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우리가 지금 기억하고 있는 흥겨운 성탄절의 분위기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고통 가운데 놓여 있었고 매우 위험하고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은 이 젊은 부부 마리아와 요셉은 로마 황제의 칙령을 따라서 인구조사를 받기 위해서 만삭의 몸을 이끌고 고향으로 여행을 떠나지 않습니까? 식민지 백성의 모습입니다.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고, 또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당시 헤롯 왕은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신 예수님을 왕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무서운 명령을 내리지 않습니까? 그 유대인의 왕의 씨를 죽이기 위해서 두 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을 다 죽이라는 무서운 살해 명령을 내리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이처럼 어두운 세상에 구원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참 놀라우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둠 가운데 여전히 있는 세상 속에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깊이 기억하면서 이 절기를 또한 주의 마음을 가지고서 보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대림절은 이천 년 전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으로 머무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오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올라가시면서 내가 너희가 본 대로 다시 오리라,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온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다시 오심을 우리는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시간을 재림이라고 부릅니다. 이 재림을 헬라어로 파루시아라고 하는데요, 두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파라는 옆에라고 하는 전치사이고, 그리고 우시아는 비동사의 분사형입니다. 그래서 오심, 임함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림은 어떤 뜻인가요? 재림은 올라가시던 주님께서 다시 우리 곁에 찾아오시는 것이 바로 이 재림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재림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실 예수님의 재림은 우리에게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복음 그 자체가 아닌가요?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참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사건이 얼마나 복된 사건입니까? 그러나 사람들은 재림을 부정적인 이미지로 느껴지기도 하고, 또 재림이 찾아오는 것을, 재림의 시간이 다가오는 것을 두렵게 여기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것은 재림에 대해서 잘못된 가르침이나 또 교리를 가지고서 이해하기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전 휴거가 사회적인 관심을 끌었던 적이 있었죠. 휴거는 마지막 날 사람들이 들림받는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바탕으로 영화도 만들어졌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보고 두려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혹시 마지막 날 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남아있는 것은 아닌가, 남아서 큰 환난과 고통을 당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전체적인 그림에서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시각에서 이 사건이 우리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순간인지, 복된 순간인지 바라보지 못하고 좁은 시각에서 내가 그날 어떻게 될 것인가, 내 입장만 생각하면서 바라본다고 한다면 아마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두려운 사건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그 날이 오지 않기를 바라지 않겠, 않을까요? 아마 그렇게 생각에 집중한다고 한다면 현실을 도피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으로 또 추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재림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주님의 재림의 목적은 우리에게 공포를 주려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과 구원의 기쁨을 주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런 초기교회가 정리한 니케아 신경을 따르면 주님의 재림을 이렇게 고백하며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 위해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이며 그의 나라는 끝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재림과 함께 임할 그녀의 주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그 나라에서는 어떤 일들만 계속해서 일어나겠습니까? 가장 좋은 것들, 진리, 선함, 아름다움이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이 세상을 우리가 경험하는 악들, 슬픔, 죽음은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 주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모든 약속의 말씀은 온전히 주 안에서 신실하게 새롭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한번 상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다시 오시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어떤 감격스러운 사건들이 우리 곁에 임하게 되겠습니까? 얼마나 큰 기쁨과 감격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지 우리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지만 우리 상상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우리를 괴롭히는 병들이 남아있을까요? 모든 질병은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사회를 힘들게 하는 모든 혐오와 차별, 인종 간에, 민족 간에, 나라 간에 있었던 모든 차별도 다 물러가게 되지 않을까요? 강자들이 처벌받지 않고 연약한 이들이 희생되는 상황 속에 이 상황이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괴롭혔던 모든 팬데믹들, 코로나와 같은 모든 질병의 세력도 다 물러가게 될 것이고요. 억울하게 갇힌 이들의 권리가 회복되고 가난한 자들의 울음은 웃음으로 환하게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죽음의 세력, 이 죽음도 더 이상 힘을 발하지 못하고 과거 역사 속에 묻히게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온 세상이 새로워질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아픔과 문제는 다 사라지고 영광스러운 주님께서 우리 왕이 되셔서 우리를 우리를 다스릴 것이고, 그분의 임재 앞에서, 그분의 통치 가운데서 우리는 참 자유와 기쁨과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소망 가운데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기다린 날이 있지 않습니까? 생애 주기에 따라서 우리가 기다린 날들이 있습니다. 생일, 전혀 안 기다리는 눈치네요. 생일, 또 입학식, 졸업식, 생일 파티, 또 임신과 출산, 이러한 날들 우리가 참 많이 기다리지 않습니까? 첫 아이를 보고 싶어하는 이 신혼부부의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열 달을 기다려야 돼요. 얼마나 길게 느껴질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런 날들을 기다리는 것은 뭔가요? 그 날이 우리에게 큰 기쁨과 또 감격을 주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주님께서 다시 오는 날도 그럴 것입니다. 아니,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 큰 기쁨과 감격을 더해둘 줄 믿습니다. 그날은 두려움의 날이 아닐 겁니다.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큰 기쁨과 소망이 이루어지는 날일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그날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될까요? 우리가 그토록 믿고 사랑했던 우리 주님을 다시 만나는 감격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쁘게 기다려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번 대림절도 다시 한번 주님의 다시 오심을 상상하면서 또 묵상하면서 기쁘게 맞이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준비하며 맞이해야 될까요? 기다려야 될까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처음 오셨을 때 상황을 다시 한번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처음 오실 때는 갑작스러운 사건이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다가온 것이 아니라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찾아왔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오래전부터 많은 예언자를 통해서 주님의 오심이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주님께서 오셨을 때 주님을 기쁘게 맞이한 이는 소수에 불과하였습니다.
헤롯 왕은 동방박사를 통하여서 주님의 오심을 들었지만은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당시의 서기관과 율법학자들도 성경을 통하여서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분명한 정통한 지식을 갖고 있었지만은 동방박사의 보고를 받고도 관심을 기울이지 못하였습니다. 이들의 모습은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의 안타까운 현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온 시므온과 안나는 오실 예수님을 평생 평생 기다리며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의로운 모습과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었고요, 성령과 동행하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내었습니다. 그 결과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안고 성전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그 순간에 교회 성전에 가서 아기 예수를 만나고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감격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재림에 대해 말씀하시며 반복하시며 강조하시는 것은 바로 주님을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 자세입니다. 어떤 일인지 있는지 마음 자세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어려운 일이든 힘든 일이든 우리의 마음이 잘 준비되어 있으면 그 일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므온과 안나처럼 우리의 마음이 잘 준비되어 있다고 한다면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는 그 시기를 알고 기쁘게 맞이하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준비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는 그날의 시각, 그 날과 그 시각, 그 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 가운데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저에게 물어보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도 알지 못합니다. 하늘의 천사들도 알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알고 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미국에서는 십일월 마지막 주 목요일부터 추수감사절 연휴가 시작되는데 금요일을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날이 되면은 백화점과 대형몰에서 하루 종일 파격 세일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그날 가면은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유명 브랜드의 제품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날 다 가죠. 새벽 일찍 가면 더 빠른 시간에 내가 원하는 물건을 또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화점이나 대형몰이 문을 열기도 전에 많은 사람들이 줄을 지어 서 있습니다. 저희 가정도 궁금해서 한번 가보았습니다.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어, 제일 꼴찌에 섰습니다. 그래서 그날 아, 사람들이 이날을 많이 기다리구나 사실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그 재림의 날이 블랙 프라이데이처럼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다면 우리가 고민하지 아니하고 만약에 내년 십이월 이십일에 온다면 이십사일까지 잘 살다가 그날 저녁부터 준비하면 그날 얼마나 기쁘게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러질 않습니다. 주님 오신 날은 철저하게 감춰져 있지 않습니까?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이 주님 오신 날이라 생각하면서 늘 깨어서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만약 그날이 중요하지 않고 시시한 날이라고 한다면 아무렇게 살아도 됩니다. 그러나 그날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뒤바꾸는 매우 중요한 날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날을 잘 준비하느냐 그렇지 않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종말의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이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준비한 자들에게는 그 날이 기쁨과 칭찬과 상급을 누리는 날이지만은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어떤 날인가요? 두고두고 후회할 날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예수님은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도의 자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떤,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깨어 기다리는 신앙을 가지는 것입니다. 사십이 절에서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시 오시는 그때를 설명하기 위해서 노아의 홍수를 예로 들었습니다. 인자가 다시 오시는 날, 주님이 다시 임하는 그날은 홍수의 때와 같다 말씀하였습니다. 무엇이 같다고 하는 것일까요? 노아의 홍수의 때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때가 무엇이 같다는 것이겠습니까? 그 날의 시각과 때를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 사람들 홍수의 때를 알았을까요? 노아와 모든 동물들이 방주에 들어간 후 칠 일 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때까지 그들은 홍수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무시하였습니다. 평소처럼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평범하게 일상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홍수가 내리기 시작되었을 때 그제서야 그들이 알았지만은 방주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홍수에 잠기는 그러한 아픈 사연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논산훈련소에 저는 훈련병 시절에 취침 훈련을 받은 사람입니다. 다들 부러워하지 않는군요. 아주 엄격한 교관이 있었습니다. 어, 키도 크고 눈매도 아주 매섭고. 근데 이 교관이 우리 훈련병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오늘 밤부터 취침 훈련을 하겠다. 군인은 잠잘 때도 군인답게 자야 된다 하면서 이 자세를 요구하였습니다. 얼굴을 천장에서 들고 두 손은 가슴에 모으고 모포를 가슴까지 덮고 반듯한 자세로 이렇게 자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만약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고쳐주겠다. 오늘 밤에 너희를 찾아가겠다 말하였습니다. 아무도 그것을 주의 깊게 듣지 않았는데 그날 밤 사단이 일어나서 곡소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바른 자세로 자지 않은 훈련병들은 그 훈련병에 맞아서 머리에 혹이 나기도 하고 그런 일을 겪게 되었고, 이 무서운 소식이 훈련병들이 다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내부반에 잠잘 때 어 이제 긴장감이 돌게 되었고요.
또 벌침원이 돌면서 이제 야, 그 교관 왔어 하면은 자던 훈련병들이 자세를 바로 고치고 반듯하게 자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고요. 이런 일들이 한 달간 계속 지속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런 훈련을 받은 그런 병사입니다. 그때는 교관을 많이 원망했습니다. 왜 내가 저런 사람을 만났을까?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하는 생각했지만은 시간이 지나니까 좀 이해가 될 듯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군인이기 때문에, 군인은 잘 때도 나라를 지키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깨어서 자야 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비상이 일어나게 되면 일찍 일어나서 무장하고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군인은 잘 때도 이렇게 긴장하게 자야 되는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군인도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깨어있는 훈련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무엇을 하든지 잠을 잘 때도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일상 속에서도 우리의 삶은 어디에 집중되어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항상 이러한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영적인 그런 친밀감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성령과 충만한, 성령과 교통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요. 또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를 나눌 때에도 또 서로를 격려하고 또 격려하고 또 새로 깨어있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권면의 말을 전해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도의 자세는 무엇이겠습니까? 두 번째 성도의 자세는 맡은 일을 충실히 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 주님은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네, 주님은 우리를 집주인에 비유하고 있고 주님 자신은 도둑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집주인이 집을 깨어서 잘 지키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깨어서 하는 것처럼 충실하게 잘 할 것을, 감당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림을 설명하면서 홍수의 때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홍수 얘기가 짧게 담겨 있지만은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전할 때는 아마 길게 말씀해 주셨을 것입니다. 이 방주를 만드는 노아의 모습을 강조해서 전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는 단기간에 방주를 지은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한결같이 방주를 만드는 일에 집중하였기 때문에 방주를 만들 수 있었고, 또 홍수가 벌어졌을 때 방주를 통해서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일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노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들려주신 달란트 비유를 보게 되면 주인은 종들이 성실이라는 모습을 보며 크게 감동을 하였습니다. 주인이 돌아왔을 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은 주인이 받은 그 달란트를 가지고서 장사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해서 많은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놀지 아니하고 그 일을 잘 감당했기 때문에 그 모습이 주인에게 큰 감동이 되어서 주인이 그들을 아낌없이 칭찬하지 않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우린 때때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가끔 그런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내일 오신다고 한다면 오늘은 내가 좀 쉬어도 되지 않을까? 아, 주님 오시는데 오늘까지 내가 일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은 우리의 생각이지 또한 주님의 생각은 아니죠. 여러분, 주님은 달란트 비유에서 스스로 판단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은 한 달란트 받은 종을 향하여서 어떻게 책망하였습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지금 맡겨진 일 기쁘게 감당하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성실하는 모습으로 주님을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성도의 자세는 회개하고 돌아서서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십 절과 사십일 절 보게 되면 주님은 두 사람의 비유를 통하여서 이 회개와 삶의 변화를 강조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사십 절과 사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아멘. 네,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때의 모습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라고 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여기서 데려감은 구원을 상징하지 않겠습니까? 또 버려둠은 구원받지 못한 그 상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을 데려가고 어떤 사람을 데려가지 않겠습니까? 그 기준은 바로 회개와 변화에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복음은 무엇이죠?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돌아서면 구원에 이른다 하는 것입니다. 죄인이라 할지라도 죄인이라 할지라도 주의 복음을 듣고 새롭게 거듭나게 되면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리장 삭개오, 아마 당시 이스라엘에서 가장 악독한 세리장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도 주를 믿고 받아들였을 때, 자신의 삶을 바꾸었을 때 주님은 그의 집에 머물면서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놀라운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신 데려감과 버려둠을 받은 두 사람의 이야기는 누구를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 자신들의 이야기입니다. 참으로 감사하게도 우리는 데려감을 받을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이 은혜 때문에 우리는 기쁘게 대림절을 맞이하고 또 주님의 오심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가볍게 여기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가 데려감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누릴 사람의 사실을 우리는 가볍게 여기서는 아니 되죠. 우리는 데려감을 받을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내어야 됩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기쁨이 아니겠습니까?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매일매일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으로 놀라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함께하길 간절히 바라고요. 늘 주님 안에 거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전본연의 천로 역정을 보게 되면 주인공 크리스찬이 장망성을 떠나서, 장차 망할 성을 떠나서 순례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가 이제 순례 여정을 걸어가면서 늘 좋은 일만 있었을까요? 늘 좋은 친구만 있었겠습니까? 그를 유혹하는 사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그가 무엇을 보면서 자신의 길을 거치게 되었습니까? 천성을 바라보면서 자신이 마지막 동, 다, 동, 도착하게 될, 당도하게 될 천성을 바라보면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갔을 때 마지막에 천성에 도착하는 큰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대림절은 매우 중요합니다. 대림절은 한 해를 시작하며 우리의 삶의 이정표와 방향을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으신가요? 매일 아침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으신가요? 또 주님 우리의 삶의 소망이 되시나요? 다시 오실 주님을 다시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